여러분, 모나미 볼펜 아시죠? 모나미 볼펜의 원형 형태는 생산된 때로부터 지금까지 크게 바뀌지 않았어요. 위에 누르고 옆을 누르면 다시 볼펜심이 들어가는 형태인데 그 형태를 계속 유지하고 있다가 최근에 엄청나게 많은 형태의 모나미 볼펜이 쏟아져 나오는 거 알고 계실 겁니다. 이제는 퀄리티를 지나서 디자인으로 넘어가는 시대이기 때문에 모나미 볼펜도 이제 환갑이 넘은 나이에 그런 변화를 가져가고 있는 겁니다. 우리의 보편화된 생활 속의 디자인은 60년대부터 시작했지만 이미 그 오래전부터 우리에게는 우리를 편하게 하는 계획, 그리고 우리에게 어떠한 감동이나 감흥을 주기 위한 계획들이 실행은 되어 왔어요. 그래서 디자인이라는 것이 중요도가 올라가면서 이제는 물건에 대한 기준도 예전에는 미제, 미국 제품, 독일제, 일본제 이렇게 국가 단위로 제품을 좋은 제품이다, 그게 좋은 디자인이다 라는 개념을 갖고 있었어요. 그것이 조금 바뀌었습니다. 이제는 누구가 디자인했느냐, 어디에 디자인했느냐, 그것이 더 중요합니다. 어느 브랜드냐가 중요한 것이지 이제는 어디서 만들어졌냐는 중요하지 않은 시대가 된 겁니다. 디자인의 중요성이 부각되고 있다는 거죠.